아, 나 지금 이대서울병원에 진료 보러 오는 길에 내가 지하철에서 그거 영상을 찍은 거고, 지금 아무리 생각해도 나는 국, 야, 술 고프다고 하는 사람이 술값 내는 거 국룰이야? 얘들아? 국룰이냐고. 어? 야, 내가 뭐 이런 말까지 뭐 굳이 굳이 뭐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, 나는 내가 내고 싶을 때 많았어. 그래서 내가 남자친구 예전에 만났을 때 뭐 예전 남자친구들한테도 내가 낸다고 막 카드 꺼내고 현금 꺼내고 막 이러면은 애들이 아 내지 말라고 내가 내겠다고 하는 새끼들밖에 없었어 거의. 어? 이런 새끼를 내가 만나본 적이 없어. 그러니까 나는 어쨌든 간에 맨날 어쨌든 뭐 내가 원하든 원치 않든 뭐 어? 뭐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런 애들을 만나가지고 내가 뭐 적응을 못한 걸 수도 있지. 내가 돈을 낸다는 게 좀. 근데 뭐 대신 내가 뭐 몰래 낼 때가 있어. 하도 못 내게 하니까 내가 미리 이제 집에 갈 때쯤, 그러니까 술, 술집에서 일어날 때쯤에 미리 걔 화, 뭐 화장실 갔을 때 이럴 때 내가 미리 결제를 한 적은 있어. 어, 하도 결제 못하게 해가지고. 응? 야, 근데 술 고프다고 내가 존나 힘들다고 어? 막 술 마시고 싶다고 하면 무조건 술 마시고 싶은 사람이 내는 게 국룰이야? 얘들아? 난 그거 이해 못하겠는데? 난 내 친구가 뭐 먹고 싶다고 하면 내가 보통 냈거든? 친, 그러니까 여자친구들한테 내가 돈을 많이 냈지. 내가 돈을 많이 벌고 있었으니까. 대기업 다녔으니까. 근데 어쨌든 간에 내가 내는 거 중요하지 않아. 어? 야, 누가 내든 그게 뭐가 중요해? 어? 나는 그걸 내가 냈다는 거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내가 돈이 모자라서 삼만 오천 원에서 오천 원 내달라고 한 게 잘못했냐고. 그러니까 씨발 대가리가 나쁘니까 씨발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는 거야. 대가리가 쳐 돌아가지고. 어? 응? 그리고 술값을 왜 내가 내야 돼? 내가 오라고 했냐고. 내가 목동으로 오라고 했어? 걔를? 내가 어떻게든 목동으로 와서 그래야 뭐 그랬으면 내가 당연히 내가 다 내야지. 그리고 내가 오천 원 입금해준다고 했어. 근데 지가 싫대. 어쩌라고 씨발. 내가 다 낸다는데 어떻게 할까? 어떻게 하면 되겠니? 어? 씨발 오천 원이 아까워가지고 그 지랄 뭐 내가 잘못했다고 뭐 병신 같은 새끼가 막 그러고 자빠졌는데 난 당연히 차단했지. 야, 무슨 씨발 남자가 씨발 쫌생이처럼 씨발 오천 원 가지고 지랄 염병하고 있어. 재수없게. 응? 씨발 그렇게 돈이 없으면 씨발 여자를 만나지 말았어야지. 어? 돈은 없는데 씨발 여자는 만나고 싶고. 어? 뭐 그런 거야? 말 되는 소리 지껄여야지. 야, 니네도 데이트 비용 없으면 여자, 여자 만나지 마. 진짜 민폐니까. 아니면 그냥 처음부터 얘기해. 더치페이 하자. 뭐 아니면은 뭐 니가, 니가 내가 일 차 낼 테니까 니가 이 차 내라. 뭐 이런 식으로 하자. 뭐, 어, 더치페이 하자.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든지. 미리미리. 어? 조율을 하라고. 니네 돈 없으면. 어?
하여튼간에 씨발 뭐 몰라, 뭐 그지 새끼인지 뭔지 씨발 알게 뭐야 씨발. 얼, 얼굴은 반반하게 생겨가지고 돈은 없나 보지. 아, 걔도 내가 봤을 때 여자들이 많이 내줬나 봐. 그러니까 그지를 하고 있는 거지. 응? 야, 그 내가 걔보다 누나야. 나 연계밖에 안 만나거든. 근데 <clears throat> 어쨌든 간에 걔가 목동으로 오든 씨발 뭐 어든 난 내가 오라고 했냐고. 지가 오겠다고 하잖아. 지가 오겠다고, 지가 만나겠다고. 내가 어제 술, 내가 엊그제, 그러니까 이틀 전이지. 이틀 전에 술 고프다고 해서 그때 이제 못 왔다고, 자기가 못, 온, 못 왔다고 어제 온다고 하고 해가지고 아 그래 와라 이렇게 된 거야. 그래서 내가 시간 약속, 시간이랑 장소 네가 정해보라, 정해보라고 해서 지가 정한 거야. 지가. 지가 아홉 시 반에 목동역 해가지고 뭐 술집은 뭐 술집도 걔가 정하고 나는, 나는 아무것도 안 해. 나는 물어보기만 했어. 나 어쩌라고 씨발. 야, 그리고 난 심지어 야 이런, 이런 거, 이거 내가 자랑하려고 말하는 게 아니라 진짜 그냥 팩트만 얘기할게. 나는 좀, 음, 대기업에서 일하다가 좀 쉬는 타임이 있었어. 돈이 없잖아. 그래가지고 뭐 좀 안쓰러워 보였는지 뭐 남자친구가 뭐 신용카드나 뭐 체크카드 뭐 아니면 현금 다발로 주고 막 칠십만 원씩 매달 주고 막 이랬어. 그것도 한 일 년 정도 줬나? 나 일 쉰 지 오래됐으니까. 응? 야, 그랬다고 씨발. 근데 자랑하는 게 아니야. 내가 돈을 달라고 걔네한테 뭐 다 돈을 달라고 막 꼼뱀처럼 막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알아서 그냥 뭐, 예, 뭐 금액까지 내가 뭐 말을 해야 되는데 뭐 백만 원 이상 썼던 것 같아, 한 달에. 뭐 걔네 카드든 뭐 현금이든 뭐든 뭐 돈 달라고 하면 다 주고. 내가 갚, 갚는다고 했어, 돈 벌어가지고. 그냥 걔네 필요 없대. 그냥 나 그냥 편안하게 그냥 생활하는 게 좋대. 어? 야, 심지어 어떤 남자친구 그 부모님까지 그 사실을 알게 된 거야. 매달 너 적금 얼마 드냐 뭐 그, 그런 얘기하다가 얘기가 나왔대. 여자친구한테 뭐 매달 뭐, 어, 얼마씩 준다. 그래가지고 금액이 뭐 적은 금액은 아니었어. 그랬더니 뭐 부모님이 아 그래, 네 돈이니까 네가 알아서 하는 거지. 여자친구 힘들면 네가 도와줄 수도 있는 거지. 뭐 그딴 식, 아 그런 식으로 얘기하셨대. 그딴 식으로 얘기하는 게, 아, 참, 말을 잘못했네. 말이 헛나왔네 지금 흥분해가지고. 야, 어쨌든 간에 어? 야, 자기가 자기 돈을 쓰는 건 지 마음이지. 근데 어쨌든 간에 오천 원도 아깝다는 거는 뭐 마음이 없, 없다고 한 거 맞아. 근데 마음이 없는데 씨 목동까지 왜 오는 거, 왜 오는 거야? 오, 오라고 하지도 않았는데? 어? 그러니까 도대체 무슨 심리인지 난 도대체 모르겠고, 나는 솔직히 만나고 싶지 않았고 그냥 짜증났어. 어제 오천 원 때문에. 그놈의 오천 원이 뭔지 씨발 내가 입금해준다고 걔 씨발 오천 원이 왜 모자라가지고 개, 개 빡치네 씨발. 어? 그냥 계좌이체 그 술집 사장님한테 받아가지고 씨발 집에 가서 계좌이체 할 걸 그랬나봐. 바로 하든지. 아 씨발 뭘 봐 병신아. 아 또라이 새끼 진짜. 남한테 관심들이 많아. 씨발 지 인생이나 관심 가져 병신아. 어디 삿대질이야 개새끼야. 신고당하고 싶어? 이 씨발놈이 뒤지고 싶.